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산과 고유가 숲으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바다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인구의 삶을 이어도록 저희 조상들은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눈앞의 이익을 추구하며 자발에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 인내려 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태소면을 오래 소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는 것 주님께서 소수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থ <coughs>